삼성전자 BESPOKE 제트 무선 청소기 이백십 와트 브이에스 이공씨 구오사에이큐비는 청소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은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이백십 와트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말끔히 청소해줍니다. 다양한 브러쉬가 제공되어 카펫, 마룻바닥, 소파 등 다양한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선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손쉬운 전원 조작 기능까지 갖춘 이 청소기는 소비자들로부터 정말 혁신적이고 편리하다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. 청소 시간을 단축하고 더욱 쾌적한 환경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